네, 반갑습니다. 총괄부장 김사부입니다. 아, 어느덧 시간이 흘러 팔월의 중순을 향해 가고 있는데 베어마켓 랠리가 뭐 온 듯 안 온 듯 긴가민가하게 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 주식 투자를 사랑하시는 우리 투자자분, 투자자분들께 남은 하반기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그 인플레 시대에 살아남는 전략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아, 코스피 이천오백삼십 선 인플레 시대 남은 하반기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 관련된 어, 투자 포인트 자료인데, 지금 좀 자료 화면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으시죠? 그런데 어렵지가 않아요. 왜? 저희가 자주자주 언급드렸던 소비자 물가 지수입니다. 이것이 평상시에는 그렇게까지 어, 뭐 이렇게 투자자들이 뭐 참고해야 될 영역이 아니라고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좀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마치 천구백칠십 년대 그 중동발 오일 쇼크 때처럼 이천이십이 년 그 연초에 어느 누구도, 그죠? 뭐 글로벌 뭐 정치학자, 어느 경제학자 누구도 예상 못했던 러시아발 전쟁이 터졌죠. 그러다 보니까 국제유가가 천정부지로 치솟은 바 있었고요. 그것이 그쵸, 불에 기름을 부은 격으로 어, 이미 인플레, 인플레가 이렇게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던 시대에 그것이 그 촉매제 역할을 해버렸습니다. 그쵸? 인플레는 지난 이 년 전에 코로나발, 어, 그 원인으로 인해서 미국 중앙은행에서 돈을 어마무시하게 역대급으로 어, 시중에 퍼부은 바가 있죠. 그것이 이제 사실은 첫 번째 원인이 되었어요. 그죠? 그 첫 번째 원인이었는데 거기에 전쟁까지 터지니까 인플레가 마치 지금이 천구백칠십 년대인 양, 마치 지금이 그 천구백팔십 년대인 양 그렇게 폭발적으로, 예, 인플레가 어, 시장에 충격을 주었고, 그래서 지금 시-, 어, 투자자들은 첫째도 인플레, 둘째도 인플레, 그죠? 인플레가 잡히느냐 여부가 지금 증시의 방향타를 결정짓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소비자 물가 지수는요, 그러면은 뭐로 구성되어 있느냐? 자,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시죠? 어, 보통 음식료 많이 중요하죠, 그죠? 어, 사람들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그런데 이 음식료 가격이, 어, 지금 우-, 이 곡창지대라고 불려지는 우크라이나가 전쟁했기 때문에 곡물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았고, 더욱이 이 국제유가, 뭐 가스 이런 거죠. 국제가스 이런 것들이 다 오르다 보니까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상치보다 자꾸 높이 나오고 있어요. 그쵸? 이런 상황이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최근 팔월 초에 발표된, 어, 칠월의 소비자 물가 지수는 예상치가 팔 점 칠이었는데 그거보다 조금 한 단계 낮게, 낮게 발표되어서 이 화면에 보고 계신 것처럼 팔 점 오에 예, 결과 지표가 나왔습니다. 뭐 아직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 수 있지만 아, 아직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죠. 구월에 또 에프오엠씨가 있기 때문에 아, 투자자들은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도 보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그것마저 꺾이면은 정말 이제 피크 아웃을 찍었구나라고선 안도 랠리를 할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아직은 좀 약간 어, 시장이 눌림목 구간도 어, 그래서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살펴야, 살펴야 되겠고, 자, 그리고 사상 초유의 자이언트 스텝을 지금 두 번 연속 밟았었죠. 어디서요? 그죠? 전 세계 중앙은행이라고 불릴 수 있는 미국의 연준에서 유월과 칠월에 칠십오 비피를 두 번이나 연속으로 단행하면서 어, 자이언트 스텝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어, 그에 뒤질세라 우리 한국은행도, 한국의 중앙은행인 한은도 최근 칠월에 어, 사상 초유의 빅 스텝을 밟은 바가 있습니다. 그죠? 오십 비피 밟았죠. 그죠? 그리고 또 영국은행의 중앙은행에서도 오십 비피 big, big step을 밟았고, 유럽의 중앙은행에서도 최근 이씨비에서 빅 스텝을 밟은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남은 하반기 에프오엠씨는 그럼 언제 언제 했느냐? 그쵸? 남은 하반기는 팔월에는 없고요. 구월과 십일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남아있는데, 예상컨대 음, 구월에도 어, 어쩌면 자이언트 스텝이 가능성이 있긴 있지만 그 가능성은 점점 낮아지고 있죠. 그죠? 왜냐면은 최근 발표된 소비자 물가 지수가 다행스럽게도 조금 낮게 나왔고, 요것이 팔월에도 한 번 더, 그죠? 구월 초에 발표될 팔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한 번 더 안정적으로 나온다면은 어, 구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오십 비피를 가량, 어, 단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투자자들의 어, 그 투심은 어떻게 될까요? 그죠? 매수 심리가 살아나겠죠. 그죠? 매수 심리가 살아난다는 거는 적정 가치 대비 억눌려 있던 주가가, 그죠? 정상 회귀한다는 거죠. 그죠? 정상 회귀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주가가 복원력을 가질 겁니다. 주가가 복원력을 갖기 때문에 어, 시장에서는 순환매가 돌겠죠. 그죠? 뭐 특정 업종이 어, 시장에 뭐 지수를 견인해주고, 그다음에 또 그쪽 업종만 가지는 않죠. 그죠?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여타 여타 업종들이 돌면서 예, 순환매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어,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예, 씨피아이가 무조건 무조건적으로 잡혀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제가 좀 늦게 보여드렸는데 요 왼쪽에 보이는 화면이, 그죠? 한국의 기준금리 화면이죠. 그죠? 근데 기준금리가 일 점 칠오 포인트에서 어, 이 포인트로 확 올라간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아니, 그걸 뛰어넘어서 이 점 이오까지, 그죠? 빅 스텝을 밟았었죠. 그죠? 자, 그리고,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화-, 화면은 어, 올해 우리 대한민국 증시가 흘러갈 그 그림인데요. 지금 아마도 요 영역쯤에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요 영역이요.
마우스 커서에서 움직이는 포인트인데, 어, 일월에 크게 급락을 맞았던 글로벌 우리 대한민국 증시가 잠깐, 뭐 잠깐 그죠? 한 삼, 삼월 달쯤에 반등이 나왔었고, 그리고 유월 달에 큰 충격파를 겪어서 어, 칠월에 그죠? 이천이백칠십육 포인트까지 급락을 겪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중요한 라인, 제가 언급, 언급드렸던 이천사백팔십 선 라인하고 이천오백이십 선 근방 라인을 최근에 예, 살짝 돌파했다가 다시 눌림목 구간인데, 아마 이번 눌림목은 지난 저점을 깨지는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지난 저점까지는 깰 수 없는, 어, 기술적 위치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깨기는 어렵고요. 어, 내려온다 한들 지켜주고 있는 선들이 많습니다. 코스피 어, 밑에 육십 선 라인도 있고 이십 선 라인도 있고, 어, 든든히, 어, 버텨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에는 눌림목 이후 다시 이천오백과 이천육백까지 오르는 장세가 하반기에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수 흐름은 그렇고, 그럼 우리는 뭘, 어떤 업종, 어떤 산업군을 매수하면 좋으냐? 자, 지금 보고 계시라면 뭐죠? 그렇죠. 네이버랑 카카오입니다. 저희가 어, 지난 시간에도 권유드려서 수익을 분명히 드린 바가 있던 친숙한 종목이죠. 그죠? 마치 미국에는 구글이 있다면은 우리 대한민국에는 네이버와 카카오가 있고, 이들 역시 우리 대한민국 코스피에서 시총 상위 우량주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체 규제 이슈가 있었고 증시가 원체 하락장을 겪다 보니까 아무리 우량주인다 한들, 그쵸? 지수에 영향을 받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역시 이 종목들도 최근에 오십이 주 신저가를 겪은 바가 있어요. 하지만 얘네들은 지수랑 거의 음, 앞서거니 뒤서거니면서 움직이는 경향이 있죠. 그죠? 지금 잠깐 이 코스피 차트 화면 보시면은 작년 유월에 우리 대한민국 증시가요. 그죠? 대한민국 증시가 삼천삼백 선을 밟은 바가 있죠. 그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작년 유월에 어, 그, 어, 그 언저리 무렵에요. 그 언저리 무렵에 네이버와 카카오도 그 당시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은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거의 일 년 가까이, 그죠? 어, 조정을 받았고, 지금은 지수가 최근 칠월에 저점을 찍고 반등하다 보니까 요 두 종목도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온 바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희도, 어, 우리 회원님들께 좋은 결과를 드린 바가 있고, 요 종목들은 다시 갈 거예요. 왜? 왜 그렇게 말할 수 있냐? 우리 증시가 다시 갈 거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아무리 인플레 시대에 어려운 장세를 겪었다 한들 성장이 예상되는 종목들이죠. 그죠? 네이버, 카카오의 성장은 꺾이지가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매출도 튼튼합니다. 여전히 든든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위기가 왔을 때 반드시 사야 된다. 이렇게 언급을 드릴 수가 있겠죠. 마치 우리가 예를 들어 백화점에서 대박의 세일한다 쳐요. 근데 딱 하나만 살 수 있다. 그럼 뭘 사겠습니까, 형님? 평상시에 아무거나 살 수, 평상시와 다르게 지금은 대박의 세일이에요. 그리고 딱 하나만 사랍니다. 그 기회가 주어졌을 때 뭘 살 수 있죠? 뭘 사는 게 좋죠? 그렇죠. 이왕이면 명품을 사는 게 좋듯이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명품 우량주가 있어요. 이런 거 언제 사는 게 좋다? 그렇죠. 증시가 대박의 세일을 해줄 때 사는 게 좋다 이거죠. 그게 최근이었죠. 그죠? 그리고 증시는 어 지금 이제 급락장을 딛고 잠깐 이제 베어마켓 랠리 장인데 요것이 눌림목 구간을 다시 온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베어마켓 랠리 구간 중에 눌림목이 온다면은 요러한 종목은 다시 재접근해보는 전략이 좋겠다라고 아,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물론 얘네들이 지금 또 이번에 어, 정부가 바뀌면서 그 규제 이슈, 규제 이슈에서도 좀 약간 자유로워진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는 어, 여전히 어, 우상향할 수 있는 그림이 있기 때문에 매수하는 전략이 에, 좋겠다는 의견을 드리고요. 그 다음 살펴볼 만한 업종으로는 이 인터넷 업종 말고 어, 좀 비슷하지만 게임 업종도 있어요. 그 게임 업종. 왜 그러냐면은 지금 경기가 활황기에 있습니까? 아니면 약간 좀, 어, 약간 냉각기에 있습니까? 그죠? 전자가 아니고 후자죠. 그죠? 지금 경기가 약간 침체 국면을 있기 때문에 어, 침체가 영원하진 않죠. 어, 지나갈 거지만 당장은 좀 글로벌 증, 경제 흐름이 어, 침체 국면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와중에 우리는 게임 업종을 보자는 겁니다. 왜 이런 얘기, 어, 의견을 제시해드리냐면은 경기가 좋을수록 사실은 cycli, cyclical 업종을 사는 겁니다. 그게 뭐냐? 대표적으로 뭐 반도체, 뭐 휴대폰, 아니면은 뭐 자동차, 그죠? 뭐 철강, 화학 이런 cyclical 업종 사는 건데 지금은 코스피가 막 삼천오백을 뛰어넘어 막 사천 포인트 가는 그런 활황 장세가 아니죠, 그죠? 엄연히 말하지만 이제 불과 이천삼백 포인트에서 이제 고작 이천사백 조금 더 올라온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하락장이 완전히 끝났다고 말하기는 아주 어려운 국면에 있어요. 그리고 경기 추세 동향 흐름도 활황 경기가 아니고 아직은 어, 침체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근데 경기가 어려운 시기에는 이런 게임 섹터를 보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이기도 하고요. 그죠? 그래서 어, 사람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지갑이 두껍고 빠방하면은 막 그죠? 해외 나가서 명품 사고 막 이런 거 하겠죠. 근데 경기가 어려울수록 그죠? 막 게임하게 되고 그죠? 그게 상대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게임 섹터가 방어적 성향이 있고요. 그래서 어 최근에 저희가 뭐 좋게 어 좀 뭐 권유드린 바 있었던 뭐 엔씨소프트라든지 엔씨소프트가 하반기에 또 신작 라인이 있죠. 그죠? 그래서 또 심지어 주가도 많이 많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수익 들었을 때만 하더라도 주가가 사십만 원 넘은 적이 있었는데 지금 다시 또 눌림목 구간에 있죠. 근데 요 놀랍게도 엔씨소프트는 시총 상위주로서 작년 어, 대한민국 증시가 고점을 찍을 때 백만 원을 넘었던 명품 주식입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사십만 원 밑으로 내려와 있죠. 그죠?
이럴 때일수록 어, 두려움을 갖기보다는 음, 매수해보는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의견을 드리고요. 또 추가적으로 뭐 여기 보고 계시는 뭐 컴투스 홀딩스라든지 네오위즈 같은 종목들도 어, 하반기 신장 라인들이 있습니다. 예, 신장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시장에 눌림 구간이 오면은 매수해보는 전략이 좋다. 그리고 더군다나 어, 게임을 통해 그 피투이라는 게 있죠. 그죠? 피투이, 뭐 엔에프티랑 연관이 된 건데 게임을 통해 play to earning, 그죠? 게임을 통해 소득을 얻는다라는 약간 뭐 새로운 개념으로서 이것이 정착화될 경우 규제가 어, 좀 어느 정도 어, 완화 적용될 경우 주가의 긍정적 포인트를 어, 작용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어, 경기 어려운 시기에 이런 약간 방어적 성향을 갖고 있는 게임 섹터를 눈여겨보자. 주가도 많이 쌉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어, 눈여겨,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볼 또 섹터로는 아주 오랜 시간 조정을 받았던 섹터죠. 저희에게 한때 효자 종목군이었죠. 때는 이천십오 년, 그죠? 이천십오 년, 그리고 또 때는 이천십칠 년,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 한 해 농사를 지어드렸던 섹터였죠. 바이오 섹터는 그냥 계속 계속 수익이 났었던 여러 종목, 수십 종목에서 수익이 났었던 그런 종목들, 어, 효자 섹터였는데 이 바이오 섹터가 어느덧 이 년 가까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어, 코스닥 지수의 영향력이 큰 바이오 섹터가 거의 이 년 가까이 조정받았었고, 근데 지금은 어느 국면에 있냐면은 바닥에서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완벽하게 돌렸다 말하기는 어렵고 이제 막 돌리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근데 모멘텀이 일단 뭐냐면은 코로나가 올해 상반기에 한번 크게 정점을 찍었다가 지금 다시 재창궐하고 있는 그런 시기에 있잖아요. 그죠? 그렇다 보니까 투심이 이쪽으로 좀 붙고 있어요. 그죠? 붙고 있고, 또 아시겠지만 바이오 업종은, 이 제약 바이오 업종은 전통적인 또 경기 방어주입니다. 경기 방어주를 지금 왜 보냐? 그쵸? 경기가 활황기를 겪고 있는 게 아니고 다소나마 글로벌 경기가 침체 구간 속에 있기 때문에 다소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이쪽 이 경기 쪽의 경기 흐름과 견주어 봤을 때 여유로운, 왜? 사람들은 경기가 좋다고 약을 많이 사 먹고 경기 나쁘다고 약을 안 사 먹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죠? 그죠? 경기 여부와 상관없이 아프면 일단 살고 봐야 되니까 주사를 맞게 되고, 그죠? 약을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업종은 상대적으로 어, 경기 방어주 성향이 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 마침내 이 년간의 조정이 완벽히 끝났다고 말하기는 아직 어렵지만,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좀 더 봐야 되지만, 어, 지금 그래도 바닥 국면에서 좀 약간 추세를 돌리려고 하고 있는 그러한 구간이 있기 때문에 네, 바이오 업종을 좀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그 중에서도 구월에 뭐가 있냐면은 유럽 종양학회가 있는데, 저희가 한때 자주 권유드린 바 있던 그 코스닥 상위 바이오 업종이 있죠. 그게 뭐죠? 그렇죠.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가 이번에 그 병용 임상 결과를 발표할 거잖아요. 그죠? 구월에. 그렇기 때문에 그 모멘텀이 주가의 긍정적 시그널로 작용할 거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가 약간 그 유상증자 이슈로 어, 단기 눌림목 구간이 있는데 눌림목 구간이 아직 끝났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현 구간에서 어, 분할로 좀 약간 잡아보시면은 어, 구월 중으로 구월, 구월 초에 어, 유럽 종양학회가 있기 때문에 그 모멘텀으로 주가가 반등이 또 나올 수 있, 노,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죠, 그죠? 그래서 어, 바이오 업종을 또 한번 좋게 보자. 근데 그 중에서는 에이치엘비를 또 좋게 보자. 이렇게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화면인데요. 이게 뭐냐? 투자자들은 보통 그런 경향이 있어요. 군중심리. 왜? 나만 왕따가 되면은 외롭거든. 그죠? 코스피가 삼천삼백 포인트를 달리고 있을 때, 그죠? 삼천삼백 포인트 달리고 있을 때 나만 주식을 안 하면 외롭거든. 그래서 사람들은 난 끝끝내 주식 안 하려고 했는데 옆집 순이 엄마가, 옆집 길동이 아빠가 주식을 한다니까 나는 평상시에 주식에 주자도 관심 없었는데 하게 돼요. 세상 흐름이 그렇게 만듭니다. 아시겠죠? 반대로요. 코스피가 최근 이천 얼마를 찍었었죠? 이천삼백 포인트 언더 포인트를 찍었었죠. 그죠? 그 이하를 찍었었죠. 그럼 이런 국면에서는 반대 매매가 속출하고, 그죠? 뭐 씨에프디, 미수, 신용, 스탁론 반대 매매가 속출하고 사람들이 매수를 하겠다는 심리가 아예 얼어 있어요. 안 살라고 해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 퇴근하고 술자리 모임에서 옛날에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주식 얘기를 했는데 이젠 안 하려고 합니다. 관심 없어요. 그죠? 이럴 때일수록 반대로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군중 심리랑 반대로. 옛날과 다르게 지금은 주식에 관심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요럴 때 차라리 먼 호흡 관점으로 어, 명품 바겐세일 우량주를 매수하는 관점이 좋다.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요. 자, 하반기 투자 전략 요렇게 제가 긴 시간 동안 남겨드렸는데 우리 회원님께서도 어, 제가 남겨드렸던 강의 한번 곱씹어 보시고 어, 어려운 인플레 시대에 저희가 남겨드린 의견 잘 따라주셔서 좋은 성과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